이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적 오브젝트의 코드를 만들고 있고요. 화면을 좀 올려주고 흐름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붙이고 적이 총알에 닿았으면 적의 상태를 변경해주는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흐름에 만일 참이라면 넣고 그 다음에 판단에 참 또는 거짓을 참 대신에 넣고요. 그 다음에 판단에 어떤 것에 닿았는가 왼쪽 참에 넣고 총알 1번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클릭 복사 붙여넣기 오른쪽 거짓에 넣고 총알 2로 바꿔주세요. 만약에 총알 1번과 2번에 닿으면 자료에 변수값 정하기 넣고 적 상태 변수를 그냥 죽음이라고 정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클릭 복사 붙여넣기 바로 밑에 붙이고 이걸 잠시 빼내고요. 총알 1에 닿았는가를 참에 넣어주고 총알 3번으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총알 3번은 화염 방사기 총알이에요. 자, 이 코드는 삭제를 해주고 이럴 때는 적 상태를 불죽음이라고 정해 줄게요. 자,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배경이 이동이 될 때에는 적도 같이 움직여야지 어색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코드를 만들어 줄게요. 흐름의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흐름에서 2초 기다리기 해놓고 0.5초를 기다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를 붙이고요. 그 다음에 함수 가서 배경 이동 함수만 붙여주면 화면이 이동할 때 자동으로 적도 같이 움직이겠죠. 그리고 배경 이동이 될 때 적의 위치도 바뀌니까 적 접촉 센서의 X좌표 리스트도 바꿔줘야 돼요. 자료에 리스트의 값 바꾸기 블록 여기 끝에 바꾸기라고 써 있는 거 보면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이걸 가지고 와서 붙이고 적 접촉 센서 X좌표 리스트도 자료에 변수값 블록을 1 대신에 넣고 자신의 번호로 바꿔주고 이것을 계산해서 어떤 것에 X좌표 값 넣고 자신의 X좌표 값으로 같이 바꿔줘야겠죠.
0.5초는 왜 기다려주냐 하면 이 기다리기를 하지 않고 바로 복제본이 생성되었을 때 이 리스트의 값을 바꾸면 아직 이 리스트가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바꾸기 기능이 실행이 되면서 오류가 나요. 그래서 바로 실행되는 게 아니라 0.5초만 기다렸다가 실행되게 만든 거예요. 자, 이제 적의 상태나 동작에 따라서 적의 애니메이션을 바꿔주는 코드를 짜보도록 할게요. 위로 올리고 흐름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그 다음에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흐름에서 만일 참이라면 붙이고, 그 다음에 판단에 10은 10이다. 자료의 변수값 블록을 왼쪽 10에 넣고요. 적 동작값이 만약에 걷기라면, 걷기일 때는 적 오브젝트에서 모양 탭에 보시면 1번부터 4번까지가 적이 걷는 모양이에요. 다시 블록 가서 생김새에서 모양으로 바꾸기 가지고 와서 붙이고, 가운데 것은 코드 삭제 1번 모양으로 하고, 그 다음에 흐름에서 2초 기다리기 바로 밑에 붙이고 0.1초를 기다리고요. 그 다음에 바로 다음번 모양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요. 모양이 바뀌기 전에 반드시 적이 주인공의 총알에 맞았는지를 판단을 해서 총알에 맞았으면 죽는 모양으로 바꿔줘야 돼요. 만약에 이거를 중간마다 체크를 해주지 않으면 1번부터 4번 모양까지 모두 바꾼 다음에 죽는 모양이 실행되는 부자연스러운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2번 모양으로 바꾸기 전에 적이 만약에 총알에 맞았으면 적이 쓰러지는 모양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기능은 여러 번 쓰이기 때문에 함수로 만들 거예요. 속성에서 블록 가서 블록의 함수의 함수 만들기, 함수의 이름을 적 죽음 모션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름 붙이고 괄호 열고 적 번호, 그 다음에 문자 숫자값 데이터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름 하나 더 붙이고 이름을 괄호 열고 적 상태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자 숫자값 블록을 붙여주세요. 함수 속성 보기 내려서 지역 변수를 사용 체크, 지역 변수 2개 만들고요. 첫 번째 지역 변수 이름은 똑같이 적번호, 그 다음은 적 상태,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다시 블록 가서 함수의 변수값 정하기 넣고 적 번호 변수를 1번 데이터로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변수값 정하기 블록 한 개 더 가지고 와서 붙이고 적 상태 변수를 문자 숫자값 2번 데이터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흐름에서 만일 참이라면 붙이고 판단에 10은 10이다, 참 또는 거짓, 함수에서 변수값 블록을 가지고 와서 왼쪽 10에 넣고 적 상태가 만약에 죽음이라면 여기 클릭, 복사 붙여넣기, 그리고 적 상태가 불죽음이라면 이렇게 바꿔주고 두 개의 조건을 이런 식으로 묶어주겠습니다. 잡아서 참에 넣고요. 이럴 때 자료에서 변수값에 10만큼 더하기를 붙이고 킬수에 1만큼을 더하고요. 그 다음에 함수의 소리 재생함수 가지고 와서 붙이고 11번 소리를 재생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적이 쓰러질 때 적에 달려있던 적의 접촉 센서도 같이 삭제를 시켜준다고 했어요. 자, 자료에서 변수값 정하기 넣고요. 삭제 적 접촉 센서 번호를 자, 여기 찍고 복사 붙여넣기해서 10에 넣은 다음에 적의 번호로 바꿔주겠습니다. 삭제를 할 번호를 저장을 해두고 시작에서 신호 보내기, 적 접촉 센서 삭제 신호를 보내서 삭제가 되도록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흐름에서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을 붙이고요. 자, 여기 찍고 복사 붙여넣기 그대로 참에 넣고 적 상태가 죽음일 때는 움직임에서 모양으로 바꾸기, 가운데 찍고 삭제, 7번 모양으로 바꾸고 흐름에서 2초 기다리기, 0.2초를 기다렸다가 자, 여기 찍고 복사 붙여넣기, 8번 모양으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흐름에서 쭉 내려서 이 복제본 삭제하기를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화염 방사기로 죽어서 적 상태가 불죽음이라면 그럴 때는 흐름에서 10번 반복하기를 넣고요. 모양에서 보시면 일단 9번, 10번 모양을 5번 번갈아서 바꾼 다음에 11번 모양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삭제를 할 거예요. 블록 가서 여기 찍고 복사 붙여넣기 안에 넣고 10번이 아니고 5번 반복하기로 바꿔주고요. 7번이 아니라 9번, 그 다음에 10번으로 모양을 바꿔주고 시간도 0.1초로 줄이겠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0.1초. 그 다음에 이 복제본 삭제하기는 삭제.
여기를 찍고요. 복사 붙여넣기를 하고 이 조건문 바깥에 붙여주세요. 블록이 두 겹 있습니다. 11번 모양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0.5초를 기다렸다가 흐름에서 이 복제본 삭제하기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됐고요. 저장을 누를게요. 함수 가서 적 죽음 모션 함수 넣어주고 여기 클릭하고 복사 붙여넣기. 첫 번째 데이터는 적번호 그대로 넣어주고요. 자, 여기 클릭해서 복사 붙여넣기, 적 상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클릭, 복사 붙여넣기 붙이고 2번 모양으로 바꾸고요. 또 여기 클릭, 복사 붙여넣기, 3번으로 바꾸고 이런 식으로 4번까지 바꾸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수류탄 동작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여기 찍고 복사 붙여넣기 해서 바로 밑에 일렬로 붙여 주시고요. 바깥에 블록이 한 개가 있어요. 적 동작이 만약에 수류탄 투척이면 여기 부분 잡고요. 그대로 빼서 삭제를 시키겠습니다. 이럴 때는 5번 모양으로 바꾸고 0.2초 기다렸다가 똑같이 총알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확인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클릭, 복사 붙여넣기, 6번 모양으로 바꿔주고요. 만약에 여기까지 진행됐는데 복제본이 삭제가 되지 않았다는 것은 이제 수류탄을 정상적으로 날아가게 만들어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자료에서 변수값 정하기 블록을 붙이고 적 수류탄 X좌표를 정해 주겠습니다. 계산해서 어떤 것의 X좌표값 자신의 X좌표 값으로 넣고요. 여기 클릭해서 복사 붙여넣기, 적 수류탄 Y좌표를 자신의 Y좌표 값으로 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적 수류탄의 복제본을 만들어야겠죠. 흐름에서 밑으로 내려서 자신의 복제본 만들기 붙이고 적 수류탄 복제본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료에서 변수값 정하기를 붙이고 수류탄 투척 완료 변수를 던졌으니까 얘로 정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해서 복사 붙여넣기, 적 동작을 다시 걷기로 해줘서 수류탄 던진 다음에 걸어가도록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적 오브젝트 코드는 다 완성을 했고요. 그런데 적 접촉 센서에서 코드를 빼먹은 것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적 접촉 센서가 배경 접촉에 닿았을 때 리스트의 값을 얘로 바꿔주잖아요. 그리고 자기 자신도 삭제를 해줘야 되는데 깜빡했습니다. 흐름 가서 이 복제본 삭제하기를 가지고 와서 지형에 닿으면 자기 자신도 삭제를 시켜줄게요. 그리고 오브젝트에서 오른쪽 가림 오브젝트 있죠. 이것을 눈동자 버튼을 눌러서 적이 제대로 생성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Mission 1, start!
자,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형에 부딪히면 센서랑 적이랑 동시에 정상적으로 삭제가 되고 있어요.
Okay.
자, heavy machine gun으로 맞았을 때도 정상적으로 잘 죽고요.
Machine gun.
만약에 주인공과 가까워지면 이렇게 수류탄 모션으로 변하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화염방사기로 한번 쏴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애니메이션이 잘 되죠? 정지하겠습니다. 다시 오른쪽 가림 오브젝트 보이도록 해주고요. 이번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고요. 다음 강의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